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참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실망스러웠던 오늘의 증시 모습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사실 어, 전일 국내 증시가 또 강하게 마감이 되고 오늘 시가갭이 들면서 일정 부분 어느 정도 밀릴 수도 있겠구나 정도 생각은 하고 오늘 시장에 대비를 하긴 했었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또 <laughs> 참 심하게 또 밀어버릴 필요까지야 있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시장이 좀 밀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정도의 하락이지만은 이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대량의 매도가 동반이 되면서 좀 밀렸다라는 점이 조금 아쉬움이 좀 많이 남고요. 특히 이제 어제 오늘 연 이틀 네이버의 급락 속에 많은 대형주들이 하락을 좀 깊게 하면서 이에 따라서 많은 피해가 좀 시장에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양호한 해외 증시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 하락 마감, 문제가 무엇일까요? 시장은 항상 중요한 구간은 바로 직전 저점 이탈 여부만 확인하며 전략을 세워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매수보다는 매도 위주로 어, 대응을 하면서 일단 시장을 출발은 하긴 했는데, 그 이후에 시장을 바라보면서 어, 라이브 방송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어, 시장은 정말로 먹을 게 하나도 없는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을 하고 좀 시장을 봤으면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관망 정도가 아니라 이 하락의 정도가 정말로 좀 많이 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좀 거세게 좀 빠졌고, 어제의 상승폭을 거의 대부분 돌려놓는 하락이다 보니까 일단 좀 아프게 다가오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뭐 지수적으로 어제 뭐 국내 증시가 삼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오늘 시가에 어 거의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이틀 사이 오 퍼센트가 올라와서 거의 어 항생 지수가 오늘 상승한 폭만큼 국내 증시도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중국 증시 항생의 상승이나 뭐 국내 증시나 뭐 이런 거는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는데, 여타 아시아 증시가 그렇게 낙폭을 크게 키우는 것도 아닌데 유독 오늘 코스닥만 굉장히 매를 좀 크게 맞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좀 안타까움이 많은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여하튼 지금의 시장은 뭐 철저히 조심하면서, 예, 조심하면서 뭐 욕심을 좀 줄이고, 그리고, 어, 그렇다고 모든 종목을 다 던져버리고 그럴 필요는 없는 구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어서 전일 국내 증시도 오랜만에 강한 반등을 하면서 잘 마감이 되었고, 여기에 미국 증시 또한 채용공고, 어, 졸트라고 하죠. 채용공고가 십 퍼센트 감소에 힘입어 삼 퍼센트대 강한 반등을 이어가면서 연이틀 강한 반등을 이어가며 양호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Bad is good 현상이 좀 발생을 한 거고요. 말 그대로 뭐 여기에, 어, 유엔까지 연준의 빠른 금리 인상이 화를 불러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우려를 표명하면서 이런 부분에서 뭐 시장에 연준 피봇이 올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일단은 주식들을 좀 올렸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bad is good 시장 자체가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박스권 흐름을 갈 수밖에 없는데요. 반등이 조금 아쉽죠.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떨어졌으면 좀 더 좋았을 법 했는데 일단 떨어져서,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현재 어, 코스닥 지수가 직전 저점을 이탈하냐 이탈하지 않느냐, 이탈하려고 할 때 그러한 저점 근처에서 나는 어떠한 종목을 살 것이냐 아니면 좀 더 기다릴 것이냐, 어, 이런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 똑같습니다. 예, 지금 구간에서는 다 힘든 구간이기 때문에 다 똑같은데, 그런, 어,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어떤 종목으로 나는 대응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 이러한 구간에서는 좋은 종목 안 좋은 종목 다 같이 떨어집니다. 다 같이 떨어졌을 때 어떠한 종목이 미래 성장주로 될 수 있을 것인지 미리 선별을 해놓고 매일매일 그런 종목군들에 대한 이 업데이트를 해가면서 내가 생각하는 게 맞냐 틀리냐를 계속 지속 고민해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는 비단 저 개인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도권에 있는, 어, 유수한 네, 인력들, 그 다음에 엄청나게 대단한 트레이더, 투자자 분들도 똑같이 하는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게 불로소득이 아니라 굉장한 노동력을 가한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고민을 지금 해야 되고, 시월 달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저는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어서 사실 국내 증시의 피비알로 본다면, 그리고 환율 변환 차트로만 본다면 지금의 시장은 굉장히 저평가 구간임은 분명하지만 시장의 투심과 대주변 환경 등을 고려하면 위로 상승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고 반대로 하락하는 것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보수적 관점에서 또 조심 또 조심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은 게 몇 가지 있습니다. 그게 크레딧 리스크이면서 뭐 신용 반대 매매가 터지면서 뭐 서킷 브레이커가 터진다든지 그러한 극한 상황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사실 그러한 극한 상황이 안 나오길 바라고요. 또 반대로 나오려면은 빨리 나와버리고 어, 새 판을 짜고 가면 좋겠는데, 지금 나오기에는 이 재료적, 즉 하방을 만들 또 재료적인 부분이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좀 질질 끌려가는 좀 그런 증시의 이 환경이 좀 연속되는 것 같다 정도 생각이 들고요. 자, 전일 미 증시의 강한 반등 속에 국내 증시도 갭상승 출발을 했지만 당연히 어느 정도는 밀릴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렇게까지 시장을 밀어버리고 또한 수급적으로 이렇게까지 엉망을 만들어야 될 만한 이유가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국내 증시만 또 심하게 두드려 맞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 북한발 리스크가 조금 격화됨으로 인해 국내 증시를 향한 외국인의 시각이 조금 격하게 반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라면야 뭐 큰 문제가 없을 것이고, 그 외 다른 이유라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항상 지정학적 리스크로 빠진 주가는 굉장히 빠른 속도에 의한 반등이 나오고 회복이 되었는데, 그 외의 이슈라면 네, 오늘까지는 뭐 특별한 이슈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뭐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그간 시장의 하락에 요인이 됐던 원달러 환율이라든지 달러 인덱스라든지 굉장히 빠르게 정상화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고요. 뭐 단지 이제 오펙 감산 이슈가 일정 부분 이 유가 좀 들어올렸는데 수요가 늘지 않는다면 이런 부분도 크게 영향을 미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드네요. 환율의 정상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지수가 빠진다. 다른 이슈가 있는가에 대한 고민 해보면서 예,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시장 삼 거래일 동안 코스피 대형주가 거의 시장을 주름 잡았고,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상승하지 않았다면 코스피 또한 거의 코스닥과 비슷하게 박살이 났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세 종목의 합이 오백조가 넘는데요. 이러한 오백조가 넘는 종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잘 버텼고, 대만 또한 이 티에스엠씨와 최근 애플의 줄다리기가 있었는데 일단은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가격 인상을 오케이 해준다라는 게 어, 결정이 되면서 대만 증시는 국내 증시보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국내도 사실 삼성과 엘지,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엔솔의 강세가 있어서 좀 더 좋을 수도 있는 구간이었는데, 워낙에 대형주들이 많이 밀렸고 워낙에 뭐 태조 이방원이라는 섹터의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다 밀려버리고, 네이버의 이 중고 플랫폼 인수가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악재로 부각이 돼버리면서 좀 연이틀 급락을 좀 이어가는 모습 속에 서비스 업종도 오늘 약세를 보였죠. 그리고 그간 시장에 버팀목이 좀 되어 주었던 이차전지 섹터까지 약간의 대량의 매도가 나오면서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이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도 업종과 주도 테마가 단 하나도 없는 그런 시장이 오늘 이어져 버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시장에 주도 업종이 없을 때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주도 업종, 주도 테마가 없을 때 최대한 몸을 사리다가 기회를 노려서 뭐 시장의 주도 섹터가 나올 때까지, 주도 업종이 탄생할 때까지, 주도 테마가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한 시장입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시장의 수급과 재료적인 측면에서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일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라든지 최근 뭐 오 거래일 내에 강한 상한가를 보냈던 개별 종목에 따른 이슈가 있는 종목을 위주로 봐야 되는데, 이러한 종목에 매매를 한다라는 게 또 숙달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그냥 시장을 관망하고 그냥 공부한다라고 생각하고 보는 게 전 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시장에 테마가 없다, 주도 섹터가 없다라는 것, 기다림이 필요하다 라는 것이고, 일부 미래 성장성이 있고 미래 테마가 존재하는 섹터는 어느 정도 빠질 때 천천히 모아가겠다는 마음으로 본다면야 문제가 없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는 이 다음번 차수의 주도주가 확인되지 않을 때까지는 기존에 강했던 종목 내의 대장주만, 그리고 정 트레이딩이든 단기 매매를 해야 된다면 최근 상한가를 갔던 종목 혹은 거래 대금이 큰 종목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 현 시장은 수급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또한 투심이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죠. 자, 볼게요. 뭐 오늘 뭐 종목군들 볼 종목군들이 많이 없네요. 뭐 러시아 핵 위협 이런 부분에서 올랐고, 북한의 위협에 방산주 좀 올랐는데 그냥 관련 종목군들 보면서 빠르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닥 지수 먼저 보면 뭐 연 이틀 이렇게 뭐 이틀간 반등을 하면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 십일선에서 좀 맞고 떨어진 거라 사실 그렇게 수석 좋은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일정 부분 양봉을 만들고 혹은 도지라도 만든 이후에 한 차례 정도 올랐다가 밀리면 좀 더 나을 텐데, 이 윗구간에서 만들었던 이 직전 저점 라인까지도 근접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밀려서 조금 어, 답답한 모습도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쌍바닥이 나오는지, 이 자리를 깨더라도 쓰리바닥 형태의 모습이 나오는지 정도까지는 계속 확인을 하면서 일정 부분 현금은 계속 보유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대형주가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밀어버렸죠. 코스피도 고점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크게 밀렸다라고 봐야 되고요. 만약에 밀렸을 때 이 아래 구간에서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는 것도 이천백 포인트에서 이천사백 포인트까지의 박스권 흐름 생각하면서 버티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하나하나 좀 보면요. 삼성전자 오늘까지 올라가면서 지난번에 이 박스권 상단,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이죠. 박스권 하단까지 일단 올라가고 좀 밀렸죠. 단기 고점에서 떨어지는 구간으로 어, 생각을 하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면서 이러한 다중 고점이 있는 구간까지 갔다가 밀렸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종목군들이 더 올라가기에는 어렵죠. 어, 감산과 실적 악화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밀리고 떨어질 거로 생각을 하고 하락 추세 내에서 단기적인 dead cat bounce가 나왔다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실적적인 부분이 좀 좋다 보니까 좀 올라왔는데요. 오늘로써 이렇게 잘못하면 이게 이제 헤드앤숄더가 되는 거고, 이거를 뚫고 올라간다면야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저점을 이탈하면 이게 헤드앤숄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다음에 눌릴 때는 매수보다는 관망으로 좀 지켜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확인하고 가자 라는 게 중요하지 않나 정도 생각이 들고요. 그 외 최근 강했던 뭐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어, 태양광, 현대에너솔루션까지 오늘까지 좀 강한 모습 좀 보여주었는데, 이쪽도 네, 단기적으로 상승을 일단은 하고 밀린 거라 전부 다 관망을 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시장의 새로운 주도주, 뭔가 새롭게 탄생하는 종목이 좀 나왔으면 좋은데 뚜렷하게 그런 게 보이지 않고 시장이 계속 밀리다 보니까 해지 테마 위주의 상승, 그 다음에 당일당일 재료에 의한 상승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도 많은데요. 자, 계속 이어서 이차전지 보죠. 어, 에코프로 최근에 굉장한 주도주였고, 예, 이 개월 동안 상승을 하고 밀리죠. 저는 이게 하락 A, B, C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저점을 이탈시킬 때까지 계속 지켜보면서 많이 밀렸을 때 에코프로를 편입을 고려를 하면서 계속 보고 있고요. 자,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도 오늘 좀 음봉이 크죠. 그렇다면 이 종목의 하락 파동이 이게 하나의 마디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차피 봐야 될 종목인데, 어차피 봐야 될 종목인데 이 하락의 파동, 이거는 뭐 하락 파동 중에 잠시 눌림이었고, 이게 이제 하락의 하나, 그리고 반등 이렇게 내려온다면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겠죠. 이런 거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고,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기준봉이 있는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보는 게 저는 좀 유리하지 않나. 그리고 육십 일 이평선에서는 기본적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백이십 이평선까지 <coughs> 흐름을 열어놓고 아래에서 좀 기다려 보는 방법도 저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차전지가 많이 어렵고요. 자, 어제까지 매매를 했던 성일하이텍인데 폐배터리 관련해서는 저는 나쁘게 생각은 하지 않는데요. 지금 이 구간이 하나의 박스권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갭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이 갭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박스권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박스권이 지금 이탈이 하게 되면 이 빠진 만큼, 이 하락한 만큼 또 하락을 할 수 있는 게 이 박스권의 논리이자 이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강하게 돈이 들어왔던 구간들을 설정을 해놓고 나는 어디에서 볼까라는 거를 미리 정리를 해놓고 보면 괜찮겠죠. 예, 폐배터리는 좀 봐야 될 섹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박스권 이후에 이 자리가 이탈이 되면 하락이 좀 깊어진다. 새빗켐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게 박스권이라면 이 박스권이 깨질 때는 이 하락한 만큼 또 밀려오니까 이 아래 구간, 새빗켐은 아직까지 매매를 하진 않았는데 어, 밀려 내려오는 구간을 좀 기다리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시장의 하락이 너무나 좀 급하고 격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그렇고요. 최근에 저는 리튬 플러스 관련된 종목군들을 계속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코리아 에스이가 어제 정지에 들어갔었죠. 정지 이후에 시가 뜨고 너무 좀 높아서 사실은 매매하기 매우 부담이 됐었는데요. 코리아 에스이는. 그래서 오늘 어, 이브이 첨단 소재, 이브이 첨단 소재를 좀 매매를 했었고, 사실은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종가 매매 대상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워낙 장세가 예측이 좀 어려워서 어, 따로 종가 매수는 하지는 않고 좀 넘어가고요. 이브이 첨단 소재도 계속 좀 봐왔던 종목인데 어, 오늘 아침에 오전에 돌파 구간에서 좀 이런 자리죠. 직전 고점을 돌파하려고 할 때 들어가서 좀 짧게 매매를 하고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뭐 짧지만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에서 매매를 좀 마치고 그 위에 눌림을 어, 매매를 좀 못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 매매를 했었고, 내일 아마 코리아 에스이, 더블유아이 뭐 이런 종목군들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변동성을 키울 것 같아서 오늘까지 하고 내일부터는 좀 이런 종목군들 어떻게 되는지 그냥 흐름만 좀 체크를 해볼 것 같습니다. 워낙 강했던 종목군들이라 시장에서 어, 관심이 많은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시장이 안 좋으니까 뭐 이 헤지 관련된 종목군들 시장이 오르고 떨어질 때마다 계속 기승인데, 일단 고금리 관련된 종목군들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죠. SCI평가정보가 오늘 사실은 갭하락이 좀 크게 떨어졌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갭하락이 너무 약해서 시가는 대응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갭하락이 좀 여기서 크게 떨어지면 시가 베팅 종목이었는데 좀 못 봤던 것 같고요. 어, 제주은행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 나중에 어, 지수가 올라와서 좀 밀린다 하면 봐야 될 것 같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 때문에 일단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곡물 관련주 시간에 좀 떠 있는데, 시간에 급등한 종목군들은 그 다음날 웬만해서는 시세가 잘 나는 경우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대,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지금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를 터뜨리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한번 움직일 때 굉장히 끼가 좋은 종목인데요. 끼가 좋은 종목인데 지금도 그런 끼를 바탕으로 좀 움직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거래가 많이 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많이 밀린다면 네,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고, 중국에서 임상 삼 상의 이 통과 그리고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은 종목이다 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뭐 돌파 매매 정도 뭐 짧게 좀 매매를 하고 좀 나왔었고요. 거의 오늘 저도 매매를 최근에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시장을 대응을 하고 있다 보니까 딱히 매매를 많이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매매한 게 이제 낙주라고 해야 될까요? 하한가 들어갔던 종목이 어, 이 회사 차원에서 사실 무근이다, 피고소된 거는 사실 무근이다 라는 이슈가 나와서 그 시점에 눌림이 왔길래 에, 직전 고점까지 분할 매수해서 반등할 때 좀 매매를 하고 좀 마감을 했고, 최근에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 관련해서 트레이딩을 좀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물량 좀 쭉 모았다가 어제부터 조금씩 분할 매도 해 나가고 있고, 나머지는 굉장히 좀 천천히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관점에서도 좀 밀린다면, 또 좋은 구간이 온다면 이런 트리플 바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때처럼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더 극한의 공포로 몰아넣을 수 있는 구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구간까지 한번 생각을 하고 시장을 바라볼 생각입니다. 이때도 보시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떨어졌다가 반등하는 척 이틀 올랐다가 밀어버렸죠. 이 밀림이 굉장히 아팠었는데 그런 게 한 번 더 연출이 되고 올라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도지형 캔들이 나오면서 시장을 완벽하게 돌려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지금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의 투심도 어렵고 시장의 종목 대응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최근에 갔던 상한가를 갔던 종목 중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많다든지 절대적으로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왔다든지 뭐 그런 상한가면 좋겠죠. 어, 안타깝게도 그런 상한가가 굉장히 좀 요새는 드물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한데, 그런 게 이제 이런 종목군들, 대량의 거래를 수반한 종목군들, 뭐 몇 개월보다 적어도 이 구간까지 보다는 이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거래 대금이 터졌죠. 그러한 종목군들로만 압축해야 겨우겨우 어, 어, 대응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매우 어려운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 공부 많이 하시고 중심 잃지 마시고 또 시장을 최대한 인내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조심하면서 인내하고, 어, 비중도 지금은 많이 들어갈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적정 구간의 현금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이 있다, 천이 있다, 뭐 백이다, 뭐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절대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가져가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천이라고 치자고요. 오백만 원이 들어갔는데 추가로 종목을 샀어요. 근데 거기서 손실이 나요. 내가 원칙이 오십 퍼센트의 현금이면 추가로 들어가서 손실 난 거는 잘라버려야죠. 그게 이제 현금 확보, 그러니까 현금 유지 원칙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현금을 유지해야 되는 거는 이 플래시 크래쉬가 터져버리면은 대응할 수 있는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힘든 시장, 네, 다들 잘 슬기롭게 이겨내셨으면 좋겠고요. 카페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네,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